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한타 때 그냥 내가 캐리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3이라만 안 키우면 이 게임 이깁니다. 3이라랑 아트. 쓰레쉬. 아, 여기 인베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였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응? 야! 딜 존나 아파 진짜. 야, 저 미드 정상적인 미드 챔프를 그냥 갖고 와줘. 딴 거 갖고 오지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자식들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뛴다고?
적 더블 킬.
어? <laughs> 3이라 오케이. 아, 내가 픽창에서 하지 않았으면, 아니 뭐야, 아, 이거 이렇게 아니, 이렇게만 아니면 캐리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3이라만 안 키우면 이 게임 이깁니다. 3이라랑 아트. 근데 이렇게만 아니면이 왜 자꾸 현실이 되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뭐 일단은 루시안 한번 끊었어요. 아, 끊었는데 저거 진짜 킨드레드 진짜 개 때리고 싶네. 아, 진짜 우리 팀에 왜 저따 버러지 애들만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게 뒤지네. 이건 내가 계산을 잘못했다. 아, 이거는 제가 딜 계산 잘못, 아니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야, 채팅들 지금 보고 있지? 개노답이야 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2kill. 아, 근데 쓰레쉬한테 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아, 나 궁 괜히 썼어 쓰레쉬한테. 아, 씨바. 차라리 궁을 3이라나 아트한테 쓸게요. 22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라바돈 말고 루덴을 섞는다고? 3코어에 저는 보통 방템을 가서, 아, 근데 루덴 라바돈 공호 가면 좋긴 하지. 3코어, 그러니까 루덴 라바돈 공호를 가면 좋은데 나는 3코어 때 방템을 가는 템트리를 사용하니까 루덴에 갈 여력이 안 돼요. 루덴 공호 망자는 쓰레기지. 데캡을 안 가는데 왜 데캡을 안 올리는데요? 데캡을 안 올리면 애초에 딜 안 나와요. 네, 선대캐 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킨드레이 10대만 안 했어도 진짜 게임 그냥 무난하게 이겼는데. 아씨, 계열받네 진짜. 한타 너무 좋아 지금. 우리 너무 좋아요. 할만해. 할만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추격돼요 이거. 추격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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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격돼요. 왜 안 가? 왜 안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장의 신 제압되었습니다.
오, 오.
맘
야, 이거를 이겨. 야, 이거를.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이걸 이기네?
승리.
아, 이걸 이겼어, 씨.